시킨다는 거예요. 영혼을 소생시킨다. 아, 그 다음에 이제 삼십육 쪽에 가가지고 잠언 이십팔 장 구 절에 율법을 듣지 않으면 그의 기도가 가증하다. 두렵더라고요. 야, 기도가 가증하다는 거예요. 율법 듣지 않고 기도해봐야 가증하다. 난 이거, 이거, 이거 보면서요. 아, 이거 우리가 기도만 하면 되는 줄 알지만 율법 안 지켜 기도만 해야 가증하다. 하나님 무서운 분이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사야서 삼십삼 장 삼십이 절에 이건 늘 재판의 관계인데요. 여호와는 우리 재판장이라고 했습니다. 인간이 지멋대로 재판하는 거 아닙니다. 함부로 무슨 뭐 저 이 면직 출교하고 이짓하면 안 됩니다. 예. 그 다음에 내려가서 호세아 사 장 육 절에 보세요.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지식이 없어서 망한다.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내 자녀들을 잊어버리라. 우리가 그, 어, 소위 지성적인 거는 비신앙적이라는 흐름이 있습니다. 그 세속적 지식 그 좋지 않다. 아니에요. 지식이 없기 때문에 망한다고 했어요. 그건 하나님의 지식과 선한, 하나님의 선한 지식이 있어야 판단을 오래 하지. 지식이 없으므로 망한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삼십 절 신약에는 그럼 어떠냐? 아, 위에 그 하박국 일 장 사 절에 율법이 해이하고 정의가 전혀 실현되지 못하오니 악인이 의인을 에워쌈으로 장군과 흑역을 합니다. 이게 현실입니다. 국가나 교회의 현실이 뭐냐? 율법이 해이해지고 있어요. 그리고 정의가 전혀 실현되지 못하고 있어요. 그리고 악인이 의인을 에워쌌으므로 정의가 급게 굽게 헤어진다. 의인의 목소리 못 냅니다. 마, 매장당합니다. 목사님 이러면 안 됩니다. 총회장 이러면 안 됩니다. 매장당해요. 성경은 아니에요. 현실이 뭐냐? 국가나 교인이나 선한 목사님들 옳은 소리 안 됩니다. 왜? 율법이 행해지지 않고 있어요. 정의가 실현되지 않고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악인이 의인을 에워싸가지고 정의를 굳게 만듭니다.
벙어리같이 있어야 먹고 사는 거. 이거 언제나 깨져야지. 이래가지고 교회가 어떻게 사회 목소리 아니냐 할 수 있다고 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마태복음 율법 얘기하는 거 같죠. 마태복음 오 장 십구 절에 분명히 이 계명의 지극히 적은 거 하나도 버리고 그같이 않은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은 자라고 일컬음 받는다. 그리고 가르치는 자는 큰다. 하나님 말씀 가르쳐야 되지 그거 우습게 보면 안 된다. 그리고 이제 뭐 이건 뭐 중복되는 거지만 이십이 장 삼 절에 큰 계명이 뭐냐 두 가지고요. 그리고 이제 삼십팔 절로 넘어가세요. 넘어가면 어, <clears throat> 어, 거기 보면 요한복음에 분명히 나와 있네요. 율법을 알지 못하는 이 무리는 저주를 받은 자로다. 예. 내가 저주 얘기를 해서 안 되는데 내 자신을 위해서 필요하다. 세상법만 알아서 안 돼요. 요 율법을 모르는 자는 그건 저주를 받은 자라고 봐요. 율법 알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율법 폐기론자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 아까 얘기했죠? 너 사랑하면 내 계명 지켜. 말만 사랑한다고 사랑 하나 아닌 거 아니야. 예수님 직접 하신 말씀이에요. 그리고 사, 사, 십사 장 십이 절 그건 분명해서 십오 절하고 이십일 절은 꼭 필요합니다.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다. 그러니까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계명을 지키는 거고, 그 다음에 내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다. 분명히 얘기합니다. 그래서 어, 그, 저, 어, 그 신약은 넘어가고요. 사십사 쪽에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에 그 메모해야죠. 성경이 뭐냐? 그냥 써진 책이 아니다 얘기예요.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이요. 교훈과 책망과 바름과 교육이, 교육의 기본이 뭐냐? 성경. 이거 그냥 인쇄물 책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건 감동으로 된 것이다. 물론 그것이 해석, 뭐 번역이 다양하기 때문에 오자도 있겠죠. 그러나 본질적으로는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다는 걸 인정을 해야지. 오류를 따져가지고 성경이 사람이 쓴 거라고 보면요, 안 됩니다. 예. 왜냐면 내가 얘기 아니라 성경에 나와 있는 거예요.
그리고 히브리서에 나와 있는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는 있고 활력이 있다. 그러니까 여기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 성경, 율법, 계명 이것은 신약에도 나와 있는데요. 예, 이걸 하자. 그리고 이제 사십오 절에 많습니다. 야고보서 십이 장 이 절. 난 야고보서 좋아합니다. 말씀을 등, 듣고 행하는 자가 되지 듣기만 하면 자신을 속이는 자다. 어, 십일 장 이십이 절. 그리고 야고보서 이 장 십구 절. 나 이거 아주 중요한 걸로 봅니다. 내가 하나님 한 분인 줄 믿느냐? 잘하는도다. 귀신도 믿고 떠나니라. 아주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확대해 보면 귀신도 하나님이 존재하는 건 믿습니다. 믿는 게 중요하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게 중요하지. 이게 나한테 주는 교훈입니다. 귀신도 알아요. 하나님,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걸. 빨갱이들 다 압니다. 그러나 마지막에는 무신론으로 끌고 갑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한일서 이 장 삼 절 육 절에 그 보면은 계명을 지키지 않은 자는 거짓말하는 자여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않다. 무서운 얘기입니다. 계명 안 지키는 자 거짓말꾼이에요. 얼마나 거짓말을 많이 합니까? 네. 참 내 얘기가 이상하지만 이준석이라는 젊은 사람 이상하게 봤는데 내가 하는 느낀 건 정직하다. 내 뜻하고는 다른데 아 이님이 정직해. 돌을 맞아도. 이야, 이 사람을 예수 믿게 만들게 해야 되겠구나. 우리 정직하면 죽어요. 이게 흑인지 백인지 비슷합니다. 그래 은혜스러워요. 이거 우리 한국교회가 목사 장로가 안 하면요, 거짓말하는 자가 되는 거예요. 네. 내가 비판이 아니라 내가 그렇게 내가 우리 불행에서 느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한일서 사 장 이십일 절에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그리고 요한일서 오 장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사랑하는 줄 아느냐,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라 무거운 게 아니다. 그 다음에 그 쭉 가서 이제 뭐 그 정도로 계시록까지 나와 있는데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사십육 절에 여러분들 어, 십계명이 그러면 우리 형법이 어떻게 되느냐, 하나만 얘기하죠.
이게 빈말이 실질적으로 하나님의 법이 우리 법에 나와 있습니다. 살인죄가 육 계명인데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십이 절에 사람을 죽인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했습니다. 우리 형법 이백오십 조에 사람을 살해한 자는 사형무기 또는 오 년칙에 처한다. 분명하게 하나님의 법이 세상법에 나와 있는 겁니다. 막 그렇게 넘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사십칠 조, 어, 사십칠 장하고 조금 시간이 지나더라도 결론까지는 제가 빨리 하겠습니다. 거기 저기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보면은 그럼 중요한 게 뭐냐? 교회법이나 국가법 준수의 당위성이 뭐냐? 뭐가 당위성이냐? 첫째는 그 첫째는 여호와의 하나님. 음, 어, 알았어요. 조금 늦더라도 이해해 주세요. 어, 첫째는 지켜야 되는 당위성이 뭐냐? 여호와 하나님이 명령한 것이기 때문에 준수해야 된다. 레위기 이십 장에 나와 있다. 왜 지켜야 되느냐? 이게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인간의 생명과 하나님의 복을 받기 위해서 준수해야 된다. 이거 성경 신명기에 나와 있습니다. 복 받기 좋아하려면 준수해야 된다. 세 번째는 의롭게 하심을 얻기 위해서 준수해야 된다. 로마서에 나와 있습니다. 영혼의 소생을 준수하기 위해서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의 소유와 제사장 나라에 대해서 준수해야 된다. 그리고 거룩하기 위해서 준수해야 된다. 민수기 여호와 경외를 배워하기 위해서 준수해야 된다. 지위, 지식과 지혜가 있는 백성인데 준수해야 된다. 형통함을 위해서 준수해야 된다. 악인을 대적하기 위해서 준수해야 된다. 영원한 기업이 되는 것, 천대까지 은혜 받는 것, 나라의 견고함, 저주받기, 받지 않게 지은 자는 많이 나와 있습니다. 벌받지 않게 위해서 준수해야 된다. 이것이 정리되어 있습니다. 내 개인의 얘기가 아닙니다. 성경에 준수해야 된다. 그 다음에 교회법 준수를 그 왜 해야 되느냐? 교회 신성과 질서를 유지하려면 준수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신자의 은총의 삶을 돕기 위해서 준수해야 된다. 그 다음에 하나님의 공의를 실현하기 위해서 준수해야 된다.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을 위해서 준수해야 된다. 다만 교회법이 정상한 국회, 교회법이어야 됩니다. 엉뚱한 게 들어가 있는 교회법은 아닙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부터가 조금 예민한 부분인데요. 그럼 이런 준수가 안 되는 결여가 되어 있는 원인이 뭐냐? 이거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그 안 되고 있는 현상은 뭐냐? 길게 얘기 안 하겠습니다. 원인 알아야 됩니다.
그러면 준법의식이라는 게 뭐냐? 준법의식은 법을 준수해야 한다는 인간이 가지고 있는 규범의식이나 사회의식입니다. 준법의식이 있어야 돼요. 국가나 교회나. 근데 이 준법의식이 결여되어 있는 거예요. 준법의식의 결의가 결국은 위법행위가 되는 거죠. 근데 결여가 돼도 들키지 않는 경우가 있고 들키면 벌받는 경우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미안하지만 걸리는 한국교회 다는 아니지만 세속적 물질만능의 풍조에 따라 가치 허무주의적 준법의식의 미비현, 마비현상이 나타나고 있음을 부인할 수 없다. 뭐 길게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가치 허무주의가 뭐냐 같이 설명 안 하겠습니다. 어떻든 간에 하나님의 법과 국가법에 대한 준법의식이 강한 분도 있습니다. 우리 손양원 목사님 같은 분은 뭐 더 말할 여지 없죠. 그러나 우리 일부 교회 지도자 가운데 준법의식이 결여되어 있는데 그럼 그 원인이 뭐냐? 사십구 페이지를 한번 봐요. 하나님의 법에 대한, 하나님에 대한 경외 의식이 없어요. 하나님 두려움이 없어요. 두려움이. 집안에 아버지가 없다고 생각하면 아들이 마음대로 하죠. 하나님이 경외심이 뭐예요? 존경과 두려움 아니에요. 무조건 용서 아니면 돼요. 우리가 회복할 수 있는 건 아, 하나님 두렵다. 두려움은 하나님 계시다는 걸 알아야 되는데 계시다는 걸 몰라요. 내가 무슨 짓을 해도 하나님은 용서한다 이렇게만 아는데 이게 중요하다. 그리고 두 번째는 법에 대한 기본적 소양과 지식이 부족합니다. 내가 건방진 소리 같지만 우리 목사님 장로님들 교회법이든지 하나님의 법이든지 기본적 소양이나 지식이 있어야 됩니다. 그럼 뭐 해야죠? 공부해야 됩니다. 공부하지 않으면 안 돼요. 예배 때 와서 인사하고 오후 가는 거 그럴 수 있죠. 공부하면 고달픕니다. 이게 무슨 재미가 있어요? 나 혼자 떠들고 하는 거지. 지식 정보 사회에서 무식하면요, 지식이 없으면, 정보가 없으면 돈도 못 벌어요. 그러니까는 이 부분이 부족한 거 아니냐. 근데 저도 여기에 해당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율법 폐기론적 선행 무용론의 동조의식입니다. 율법 필요 없고 선행은 구원 안 돼. 여기 동조하는 겁니다. 이거 위험합니다. 네 번째는 양심과 지식, 죄의식의 마비 상태, 무감각이에요.
뭐, 뭐, 백 번 뭐, 뭐 얘기해 보세요. 조국이. 마비돼 있어요. 난 대통령감인데 억울하게 당한 거야. 이거, 이건 이 사람들만 그럽니까? 우리 목사 장로 가운데는 없나요? 저를 포함해서. 그 다음에 신행 불일치의 미, 비성서적, 비윤리적 행태. 이건 다른 거 없어요. 정직성이 결여되어 있어요. 절대로 정직하지 않습니다. 기도해 보겠다고 합니다. 절대로 흑이다 백이다 안 합니다. 하면 매장당하니까. 이거 회복 안 하면 하나님 앞에 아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독선적 권위주의적 행태입니다. 무섭습니다, 이거. 부목사 있다 목사 되면요, 다는 안 거지만 딱 달라집니다. 이거 유지하기 위해서요, 독선적이고 권위주의고 노회장 되고 총회장 되면요, 목에 힘이 딱 달라집니다. 다 그런 거 아니지만. 그 다음에 위법 불법 행위에 대한 정당화 행위, 이게 아주 가장 위험합니다. 내가 위법하고 내가 불법 행위를 했으면 아, 미안하다 생각 아닙니다. 그 지적하는 사람을 죽입니다. 그 다음에 은혜론적 맘몬주의라고 하는 거. 하나님 대신 돈이 주인이 돼 있어요. 돈이 없이 가난했으면은 그렇게 죄를 안 짓을 거예요. 개인이나 교회나. 돈이 많으니까. 근데 그걸 지키는 게 은혜라고 보는 거죠. 난 이걸 은혜론적 맘몬주의라고 봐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거 중요합니다. 지연과 학연 등에 의한 패거리 행태가 큽니다. 우리가 어디냐, 충청도냐, 전라도냐, 다 그런 거야. 아, 고향 사람끼리만 친목하는 건 좋죠.